내 처치.
뭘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게임이 지금.
일단 잡아놨어. 피 하나 잡을게.
한 명 남았습니다.
바이.
아니, 적배 숨어있어봐요. 라스 heaven heaven heaven.
Heaven 확인.
떨어진 거 모르고. Nice. 오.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아이고.
장막이 생성됐어.
아, 거기다가 안 좋은 생각 같은데요.
Three towards bathrooms.
적 처치.
스파이크 다운이에요.
여기 스파이크.
Nice.
내 처치.
하나는 잡아. 함정이 파괴됐다. 절묘했어.
한 명 남았습니다.
깔끔하군.
Carry. 오케이, 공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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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네 잘못이야. 꾸르시지. 궁극기 준비 완료. 시야 차단. 여기야.
아, 렉.
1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Headshot.
그리고 A heaven 있죠, 여러분들. A heaven 여기를 heaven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스나들이 많이 본단 말이야. 여기 스나들이 많이 보는데 여거도 우리 팀이 딱 들어간다 할 때 내가 딱 한마디 해주는 거지. 야, 넣을게. 한마디 해주는 거지. 야, 넣을게. 한마디 해주는 거지. 여기다가 앉아가지고 aim 맞추고 이렇게 날리면 이게 heaven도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heaven 가리고 이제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야, 넣을게 하고 그냥 가는 거야. 뭔지 알지?
아, 이거 떠들면서 하니까 좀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네. 안 꺼져! 이거 C4도 C4 푸는 것도 막아버릴 수 있네, 저 궁으로.
시야 차단. 잘 가. 바이.
세이지님 heal 가능해요? 저인가?
꾸르시지.
Mid 하나.
치유해줄게.
Mid 있어, mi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mid야, mid, mid, mid.
피닉스, 피닉스.
저 표정들 좀 봐.
잠깐만, 오른쪽 가리고 가자. 라스야, 가자.
야, 피치 하나, 울베. mid 하나.
확인.
어우 씨, 못 맞췄어 이거.
사고 하나 찍혔다.
슈팡 하나.
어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슈팡 보지마, 슈팡 보지마, 슈팡 보지마.
뒤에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삐롱에?
사이트 뒤에 쏜 거 아니야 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롱들, 시롱들, 시롱들 사운드. 왔다.
제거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맞아! 동물적인 감각! 아, 지렸다.
Flashing again, same flash. Just cheater. One's close. Short, find cheater. In the molly. Thank God. Thank God, dude. Get this guy out of here.
Right, they wanted it right as my highlight. I was just about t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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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내 걸작 폭탄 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my God. He's behind you. He went.
He's behind
never mind. No, no, no.
아, 씨발라마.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개새끼야! 아, 개새끼들아! 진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핸드폰 알림 들어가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ow.
Nice.
Nice.
Nice shot.